이들의 행동을 따라하는 상황극을 펼치며 거울 치료에 나선다는데요. 박하선과 진태현은 각종 소품까지 준비해 디테일한 상황을 연출한 데 이어 부부 폭언을 따라하고 밥상까지 엎는 등 배우 경력을 십 분 살린 연기를 선보일 예정입니다. 그간 부부들의 마음에 공감하며 이들을 대변해주던 투엠씨의 몸을 사리지 않는 열연에 이를 지켜보던 모든 이가 깜짝 놀랐다는 후문인데요. 지난주 시청자들을 충격에 빠뜨렸던 투견 부부가 상담 후 극적으로 화해하는 모습을 보여 시청자들을 뭉클하게 했는데요. 그러나 최근 길연주 진현근 부부는 결국 파국을 맞은 듯한 최근 근황이 드러났습니다. 오천만 원 빚 문제뿐 아니라 남편 진현근이 애 둘 딸린 재혼남이었다는 건데 아내 길연주가 방송 후 욕을 먹자 카톡 내용을 공개한 것인데 두 사람의 결말이 화해로 끝나지 않았을 것 같은 인스타그램 공개된 카톡 내용은 아내 길연주가 비공개였던 인스타르다가 다시 공개로 전환되어 폭로되었는데 카톡 사진에는 단순히 솔루션으로 해결될 문제가 아닌 진현근의 결혼 사기 문제가 다시 대두되며 애 둘 딸린 재혼남이었다는 게 다시 공개되며 큰 충격을 줬는데 또한 다섯 살 자녀가 누구애인지도 모르는 애라는 내용도 있어 더욱 큰 충격을 주고 있는데 길연주 진현근 부부는 서로 언팔하고 있고 인스타에도 아이 사진만 있어 두 사람이 여전히 갈등을 겪고 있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.